자, 다음 삼십사 번 빈칸 문제입니다. 우리는 들을 수 없어요. 두 가지 종류의 information을 어, simultaneously 하면은 동시에 라는 뜻이에요. 동시에 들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자, 실험을 먼저 하고요. 그리고 실험 결과, 그리고 실험을 분석을 합니다. 그 결과를 분석을 한, 합니다. 자, 자, 천구백오십 년도 거슬러 올라가서, 자, 엠아이티. 자, 엠아이티 많이 들어봤죠? 매사추세츠 공과대학의 어, 콜린 체리의 연구에서 그의 참가자들은 듣습니다. 목소리들을 들어요. 자, 한 번에 한쪽 귀로 목소리를 듣고요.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 양쪽 귀로 들어요. 왜? In an effort to 부정사하면요. 뭐뭐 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자, 뭐 하려고? determine 하려고, 판단하려고, 결정하려고, 알아보려고, 뭐를 뭐뭐인지 아닌지, 우리가 들을 수 있는지 못 듣는지. 자, 두 사람이 talk, 자, listen, 지각동사죠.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엔 동사 원형 아니면 talking, ing가 올 수 있지. 자, 두 사람이 말하는 것을 at the same time, 동시에 들을 수 있는지 없는지, 뭐뭐인지 아닌지, 그치? 알아보기 위해, 판단하기 위해, 판단하기 위한 일환으로, 노력의 일환으로 처음에는 한쪽 귀로만, 그 다음은 두쪽 귀로 목소리를 듣게 했답니다. 자, at the same time, 동시에 라는 뜻이지. 자, 요렇게 여러 가지로 쓸 수 있다는 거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imultaneously, 우리 모의고사에 자주 나오죠. 아니, 가끔 한 번씩 나오지. 그 다음에 at a time, at once, concurrently, synchronously 다 전부 다 at the same time 이라는 어, 똑같이 바꿔서 쓸 수 있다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쪽 귀로는 자, 이렇게 우리 사람은 귀가 두 개 있죠. 그래서 하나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둘 중에 비교할 때 one, the other 이렇게 표현하지. 한쪽 귀는 항상 포함했어요. 메시지를. 그런데 어떤 메시지야? 자, 듣는 사람은 had to repeat back. 자, 그 청자는 그 실험에 참가한 그 청자들 이야기하는 거지. 뭐 해야만 했어? 따라서 읽었어야, 따라 해야만 했어. 자, 요거를 뭐라고 불러요? Called shadowing. Shadowing이라고 불리우는. 자, while 반면에 다른 귀로는요, 포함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말하는 것을 포함했다라는 거지. 자, 한쪽 귀로는 자, 듣는 사람이 계속 반복해야 돼. 다시 반복해야 돼. 들리는 걸 그대로 다시 반복해야 돼. 거기 집중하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다른 한쪽 귀로는 사람들이 말하는 걸 들려줬어. 자, 거기 집중할 수 있겠니? 안 되겠지. 자, 속임수는 왜 속임수야? 그 실험을 맨 처음에 실험 참가자들한테 이거는 어, 두 사람이 동시에 말하는 걸 들을 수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에요 라고 말하면 실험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그걸 말하지 않고 실험을 한 거야. 자, 그, 그래서 여기서는 트릭이라고 표현을 했네요. 그 속임수는 알아보기 위한 것이었어요. 뭘? 뭐뭐인지 아닌지. 아까 whether, if로 바꿀 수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자, 당신이 그 사람들이 주된 메시지에 완전히 집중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또한 들을 수 있는지 없는지 누군가가 말하는 것을. 자, 지각동사죠. 아까 여기도 마찬가지. 뭐 음, 여기 listen 지각동사지. 마찬가지 여기도 목적어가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지 없는지. 자, 다른 귀로, 다른 한쪽 귀로, 다른 귀로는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 또한 들을 수 있는지. 자, 다시 한번. 자, 트릭은요, 알아보기 위한 거야. 자, 이거 전체. 한쪽 귀로는, 자, 어, 그 사람들이 완전히 집중을 하면서, 주된 메시지에 완전히 집중을 하면서 또한 들을 수 있는지, 누군가가 말하는 것을 다른 한쪽 귀로. 이해됐니?
Cleverly, 영리하게도. 자, 실험 결과죠. 그리고 중요한 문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복잡한 것들이 조금 나와서. 자, 체리는요, 발견했습니다. 음, 여기서는 가주어, 여기선 의미상 주어, 여긴 진주어가 되겠죠? 자, 뭐, 그, 그의 참가자들이 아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found, 발견했어요. 뭐뭐인지 아닌지 마찬가지로 if로 바꿀 수 있고요. 메시지가 다른 한쪽 귀로 들은 메시지, 메시지가 누구에 의해서? 한 남자에 의해서 혹은 여자에 의해서 말해진 건지, 그리고 영어로 말해진 건지 혹은 또 다른 언어로 말해진 건지, 혹은 심지어 뭐, 뭐로 구성이 되어지다, be compri-, uh, comprised of, 뭐뭐 구성되다, 진짜 단어로 구성이 되어졌는지 전혀 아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In other words, 다시 말해. 자, 앞에 거 쭉 이야기한 걸 한 번 더 정리하고 있죠. 분석. 자, 실험 결과를 다시 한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은 자, 뭐 할 수 없어요? 처리할 수 없어요. 두 가지 종류의 정보를. 자, 정보는 셀 수가 없는 명사잖아요. 요거를 어, 이렇게 수량화를 할 때는 숫자에다가 piece를 붙여서 two pieces of information 이렇게 표현을 한대요. 동시에 동시에 두 가지 정보를 처리할 수 없다라고 다시 한번 실험 결과를 분석해주고 있습니다.